안녕하세요. 주방 정리 방법을 어떤 동선으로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사 후 정리가 필요한 상부장입니다. 주방 정리의 핵심은 주사용자에게 맞는 동선을 고려한 정리 수납법을 선택합니다. 상부장엔 공간에 맞는 다양한 주방용품들을 수납합니다. 생각했던 대로 각자의 자리를 찾아 정리된 주방 모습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볼까요? 그릇 정리, 여기에서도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컵들도 사용 빈도에 맞게 3단계로 나눠 정리했습니다. 차 종류가 많지 않아 컵 옆에 같이 보관. 여기는 밀폐 용기를 종류별로 나눠 정리한 모습입니다. 수저 정리는 수납에 맞는 적절한 수납 도구를 이용 칸을 나눠 정리했습니다. 하부장에는 양념류, 식품류 냄비를 투명 칸막이함을 이용 정리된 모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주방은 물건이 많지 않은 곳입니다. 동선에 맞는 수납 방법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선택된 주방입니다. 정리는 물건들을 위한 것이 아닌 오로지 나를 위한 정리입니다.